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사기 6장 11절로 24절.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여호와 살롬 나의 하늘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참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심판하시고 지옥으로 던져 넣어서 멸망시키시는 공포의 하나님으로 생각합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두려워하고 떱니다. 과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심판만 행하시는 분이실까요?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도 무섭고 두려우신 존재일까요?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 안에서도 믿음의 용사 기드온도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를 때 하나님을 두려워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는 말씀을 듣고 마음의 의문점을 질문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여호와께서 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시고 이러한 고난을 받게 하시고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선택하여 부르시고 기드온의 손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기드온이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의 사자를 위하여 예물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바치기를 소원하고 급히 예물을 가지고 와서 드릴 때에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기 때문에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을 유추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을 만나거나 대면하여 보면 심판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죽을 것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은 기드온이 생각했던 것에 반대였습니다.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습니다. 여호와는 평강의 하나님, 평안, 평화, 화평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비로소 여호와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서 교제하여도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평안과 사랑의 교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과 말씀을 통하여 더욱 믿음이 견고해지고 마음이 강하여지고 담대하게 무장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모두 평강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과 약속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지고 이 땅과 우리의 인생에서 이루어진다면 모든 것이 평강과 평안이며 화평과 평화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실로 화평이며 화목이며 행복과 기쁨의 복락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불순종이 일어나며 교만과 거만함이 하늘을 찌르며 하나님을 거스르며 하나님을 반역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배반을 의미하며 그 배반과 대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었으며 함께 공존하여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악을 심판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의로우신 공의의 성품이 이 온 우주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종일관 심판만 행하시는 무섭고 두려우신 여호와 참신이 아니십니다. 심판도 행하시지만 사랑과 인자와 긍휼과 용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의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 시종일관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와 거룩한 성품에 평강의 하나님을 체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기드온이 고백했던 여호와 살롬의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얻는 죄사함과 용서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든 영혼들은 긍휼과 용서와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면 만나볼 수 있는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평강의 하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이는 진실로 당신의 인생이 평강과 형통과 영생복락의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오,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면 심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죽을 줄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심히 오해하였습니다. 아직 영적으로 미성숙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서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리라는 약속과 사명을 받고 예물을 드리며 경배하고 난 뒤에 드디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믿고 경배하는 하나님은 평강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비로소 깨달아 알았습니다. 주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독생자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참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평강과 평화와 긍휼과 인자와 사랑을 주시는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80억의 영혼들도 이 참 지혜를 깨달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마음에 영접함으로 평강의 하나님과 화목하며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강을 누리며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